안녕하세요. 태전성모내과의원 정윤덕 대표원장입니다. 저희 태전성모내과는 각종 소화기 질환에 특화되어 있으며 전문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해 진단합니다. 그 외에도 초음파 검사, 예방접종 등의 다양한 진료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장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이란 악성 종양이 결장 혹은 직장에 생기는 질병으로 결장에 생기면 결장암, 직장에 생기면 직장암이라고 하며 이를 통칭하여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대장암은 여러 가지 복합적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유전적인 취약성과 음식물 속에 존재하는 발암물질 같은 환경적 요인들이 겹쳐지며 이로 인해 대장 점막의 세포 변성이 일어나 용종이 발생하고 용종이 악성화되어 암세포가 발생하게 됩니다. 대장암은 가족력이 있으며 선천적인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과거력이 있어 한번 발생하면 재발할 가능성이 높으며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도 대장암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식단이 육류에 편중되어 있는 분들도 섬유질이 부족하여 대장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초기 대장암은 증상을 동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병세가 점점 진행될수록 다양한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중 주요 증상으로는 변이 가늘어지고 변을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로 인해 식사량이 줄고 체중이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빈혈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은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같은 일반적인 장질환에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장질환과 대장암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평소에는 이런 증상이 없다가 급작스럽게 이런 증상들이 동반된다면 대장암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나셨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적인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대장암의 치료 방법은 내시경적 치료, 수술적 치료, 항암 치료로 나뉩니다. 내시경적 치료는 대장암의 전 단계인 용종 혹은 용종에 국한된 초기 대장암의 경우에 진행하며 내시경 검사 도중 용종 절제술을 이용하여 시행하게 됩니다. 전신 마취가 필요 없고 절개를 하지 않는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수술적 치료로는 개복 수술을 통해 장 절제와 림프절을 절제하게 됩니다. 항암 치료는 수술적 치료와 병행되며 주사 또는 먹는 약을 이용해 약물을 전신으로 전달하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치료법입니다. 대장암을 예방하거나 조기에 발견하려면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내시경 검사 주기는 일반적으로 오 년을 권장하지만 직전 검사에서 용종이 발견된 경우에는 주기를 앞당겨서 검사합니다. 조기에 대장암을 잡아야 예후가 좋으므로 대장 내시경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이상 태전성모내과의원의 정윤덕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